마음을 흐르게 하는 숨기도. 요한복음 6장 20절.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맺힌 것을 가려봅시다. 마음에 맺힌 것, 생각에 맺힌 것, 맺힌 것을 가리고 그것을 단멸해 봅니다. 불안, 두려움, 갈등. 마치 풀이라고 하는 두려움을 잡고 그 갈등과 불안을 낫으로 베어버리십시오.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맺힌 것을 가리고 단멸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여러분 강복합니다.